여러분, 혹시 병원에서 수술하고 나서 의사가 가장 먼저 추천하는 음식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미음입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들은 수백 년 전부터 미음보다 더 놀라운 회복 음료를 매일 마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숭늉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무병장수 만수무강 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최근 일본 도쿄대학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숭늉을 꾸준히 마시는 사람들의 장내 유익균이 일반인보다 무려 30% 이상 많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왜 그토록 숭늉을 즐겨 마셨을까요? 단순히 물이 부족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이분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겁니다. 숭늉이 단순한 물이 아니라 천연 치료제라는 것을 말입니다. 먼저 숭늉이 우리 몸에 어떤 마법을 부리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숭늉의 첫 번째 놀라운 효과는 바로 소화력 개선입니다. 여러분, 혹시 체했을 때 소화제 먹어보신 적 있으시죠? 소화제의 주성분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아밀라아제라는 효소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숭늉에는 이 아밀라아제가 자연스럽게 생성됩니다. 누룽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쌀의 전분이 열에 의해 변성되면서 우리 몸이 더 쉽게 소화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뀝니다. 마치 딱딱한 사탕이 물에 녹아서 달콤한 설탕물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 숭늉을 마신 후 위산 분비가 정상화되고 위장 운동이 활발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숭늉은 단순히 소화만 돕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키는 천연 백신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누룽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쌀에 포함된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활성화됩니다. 이 베타글루칸은 버섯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곡물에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우리 몸의 대식세포를 자극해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마치 몸 안에 있는 경비원들에게 각성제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한국식품연구원의 실험 결과 숭늉을 8주간 꾸준히 마신 실험군의 NK세포 활성도가 25% 향상되었습니다. NK세포는 우리 몸의 암세포나 바이러스를 잡아먹는 특수부대 같은 존재입니다.
즉, 숭늉 한 잔으로 우리 몸의 방어력이 크게 강화되는 겁니다. 하지만 숭늉의 진짜 힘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건강 키워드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혈당 관리입니다. 당뇨병이 국민병이 된 지금 혈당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누구나 찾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숭늉에는 저항성 전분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저항성 전분은 우리 몸에서 일반 전분과 완전히 다르게 작용합니다. 마치 브레이크가 달린 자동차처럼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임상실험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식사 전에 숭늉 한 컵을 마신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평균 18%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혈당 조절제를 복용한 것과 비슷한 효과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매일 아침 숭늉 한 잔으로 당뇨약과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올바른 방법으로 숭늉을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숭늉을 만들 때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너무 태워서 만드는 것입니다. 누룽지가 검게 탈 정도로 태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유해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마치 고기를 너무 태우면 몸에 안 좋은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올바른 숭늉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밥을 다 퍼낸 후 약한 불에서 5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 누룽지가 연한 갈색으로 변하면서 고소한 냄새가 날 때가 딱 적당합니다. 그 다음 물을 부어서 10분 정도 끓이면 완벽한 숭늉이 됩니다. 하지만 숭늉의 효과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숭늉의 또 다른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경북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숭늉에 포함된 감마오리자놀이라는 성분이 뇌의 신경세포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이 성분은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진행된 대규모 역학조사에서 현미차나 숭늉을 꾸준히 마시는 노인층의 인지능력 저하 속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현저히 느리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곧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매일 마시던 숭늉이 그분들의 정신건강을 지켜주는 방패막이 역할을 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숭늉이 우리 몸의 해독 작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매일 각종 화학물질과 환경오염물질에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독소들이 우리 몸에 쌓이면 만성피로, 두통, 소화 불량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숭늉에 포함된 규소와 칼륨 성분이 이런 독소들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우리 몸 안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숭늉을 해독차로 활용해 왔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미세먼지가 심한 시기에는 숭늉의 해독 효과가 더욱 중요합니다. 충남대학교 환경공학과 연구에 따르면 숭늉을 꾸준히 마시는 사람들의 체내 중금속 농도가 일반인보다 낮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제 숭늉의 다이어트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위해 각종 보조제나 차를 드시는데 사실 가장 효과적인 다이어트 음료가 바로 숭늉입니다. 숭늉의 다이어트 원리는 이렇습니다. 첫째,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을 방지합니다. 둘째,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칼로리 소모량을 늘립니다. 셋째, 지방 분해를 도와주는 리파아제 효소의 활동을 증진시킵니다. 부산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실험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12주간 매일 숭늉을 마신 실험군은 대조군보다 평균 3.2kg, 체중 감소와 허리둘레 4.1cm 감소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다이어트 차보다 훨씬 우수한 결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숭늉을 마시는 시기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식사 30분 전입니다. 이때 마시면 포만감이 생겨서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어들고 동시에 소화효소 분비도 촉진됩니다. 하지만 숭늉의 가장 놀라운 효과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장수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세계 장수 지역으로 유명한 일본의 오키나와, 그리스의 이카리아 섬, 이탈리아의 사르디니아 섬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곡물을 우린 차를 즐겨 마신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장수촌인 전남 구례나 경북 청송 지역 노인분들을 조사해 보면 대부분 평생 숭늉을 즐겨 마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국립암센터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숭늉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이 세포 노화를 늦추고 수명을 연장시키는 데 기여한다고 합니다. 특히 페놀릭 화합물과 토코페롤 같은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를 젊게 유지시켜 줍니다. 여러분, 이제 숭늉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쌀 숭늉도 좋지만 여기에 몇 가지 재료를 추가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 번째는 현미 숭늉입니다. 현미에는 백미보다 비타민 B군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현미로 만든 숭늉은 혈당 조절 효과가 더욱 뛰어납니다. 두 번째는 보리 숭늉입니다.
보리에 포함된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미국 FDA에서도 보리의 베타글루칸을 심장병 예방 성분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검은콩 숭늉입니다. 검은콩에 포함된 안토시아닌은 눈 건강에 좋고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 균형을 맞춰줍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율무 숭늉입니다. 율무는 부종 제거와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런 재료들을 쌀과 함께 3대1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짓고 숭늉을 만들면 됩니다. 각각의 재료가 가진 고유한 효능이 더해져서 더욱 강력한 건강 음료가 됩니다. 그런데 숭늉을 마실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너무 뜨겁게 마시지 마세요. 뜨거운 음료는 식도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적당히 식혀서 미지근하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당뇨병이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전문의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숭늉에도 당분과 칼륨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하루에 두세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숭늉의 또 다른 놀라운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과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따뜻한 숭늉을 마실 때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따뜻한 음료의 효과만이 아니라 숭늉에 포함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의 영향입니다. 실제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 고생하는 환자들에게 숭늉을 꾸준히 마시게 한 결과 증상이 호전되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치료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보조적인 역할이지만 그 효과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특히 현대인들이 겪는 만성 스트레스와 불면증에도 숭늉이 도움이 됩니다. 숭늉에 포함된 마그네슘과 칼슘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녁 식사 후 2시간 뒤에 따뜻한 숭늉 한 잔을 마시는 것을 권합니다. 단 너무 늦은 시간에는 피하세요. 화장실 때문에 잠이 깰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숭늉이 피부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이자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숭늉에 포함된 비타민 E와 셀레늄 같은 항산화 물질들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탄력을 유지시켜줍니다. 서울대학교 피부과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8주간 숭늉을 꾸준히 마신 실험군의 피부 수분량이 15% 증가하고 주름 깊이가 12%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고가의 화장품을 사용한 것과 비슷한 효과입니다. 또한 숭늉은 아토피나 여드름 같은 피부 트러블에도 도움이 됩니다. 항염 효과가 있어서 피부 염증을 줄여주고 해독 작용으로 피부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켜줍니다. 이제 여러분께 특별한 숭늉 레시피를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한방 숭늉입니다. 기본 쌀 숭늉에 대추 두세 개, 생강 한 조각, 계피 조금을 함께 넣고 끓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든 한방 숭늉은 몸을 더욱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 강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감기 기운이 있을 때나 몸이 찰 때 마시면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신 중이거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생강과 계피 양을 조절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숭늉의 놀라운 효능들을 살펴봤는데요. 이제 숭늉과 현대의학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의학 저널인 Journal of Nutritional Science에 발표된 논문을 보면 발효되지 않은 곡물 음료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바로 숭늉과 같은 전통 음료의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에서는 전 세계 전통 음료를 연구한 결과 한국의 숭늉이 가장 우수한 건강 음료 중 하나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현대 과학으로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놀랍게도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숭늉을 Korean Healthy Tea라는 이름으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숭늉이 해외에서는 프리미엄 건강 음료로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젊은 세대들은 숭늉을 잘 모르거나 구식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가 찾아 헤매던 건강의 해답이 바로 우리 식탁 위에 있었는데 말입니다. 실제로 건강한 100세 어르신들을 조사해보면 대부분 평생 숭늉을 즐겨 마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비싼 건강보조제나 수입차를 드신 것이 아니라 그저 매일 숭늉 한 잔으로 건강을 지켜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숭늉을 단순한 음료가 아닌 천연의약품으로 봐야 합니다. 소화제, 해독제, 면역 강화제, 다이어트 보조제, 심지어 항우울제의 역할까지 하는 만능 건강 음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숭늉을 시작하면 좋을까요? 바로 지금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숭늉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꾸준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하루 한 컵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약 2, 3주 후부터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소화가 편해지고 피부가 좋아지고 컨디션이 개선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숭늉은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축적해온 건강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현대의학과 과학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비싼 건강식품이나 수입차에 의존하지 마시고 우리 주변에 있는 소중한 전통 음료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삶의 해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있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루 한 잔의 숭늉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단순해 보이지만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이 떠오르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숭늉의 놀라운 효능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구수하고 따뜻한 숭늉 한 그릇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